머니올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최근 그 글로벌 경제 상황이 다양한 이슈 때문에 좀 출렁이고 있고 또 국내 증시도 좀 상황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왜 생기고 있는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이쪽 분야 전문가 모시고 좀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아, 디에스 자산운용의 이한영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뭐 올해 펀드 매니저 연속으로 이 년 연속으로 이제 또 수상하셨다고 하고, 또 최근에 보니까 이 시대의 일등주를 찾아라 이 베스트셀러 또 저자기도 하신데 <laughs> 이 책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뭔지 좀 간단히 우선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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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운 좋게, 예. 아, 네. 책은 그냥 제목이 메시지고요.
네.
그냥 강렬하게 가장 간단하게, 그다음에 가장 그 주식 투자하시는 개인분들한테 도움 될 만한 뭐 어떻게 보면 그 운용 철학 같은 그 한 문장이 뭘까를 생각하다가 이게 사실 제 운용 철학이기도 한데 시대의 일등주를 찾아라를 이제 저희가 제목으로 했고, 어, 시대, 결국은 이제 시대의 일등주는 사실 그 시대상을 반영하는 최고의 주도주의자 실적 성장주일 거거든요.
네. 네. 예. 아. 예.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처음부터 잘 투자해 있으면 이제 흔들림 없이 좀 장기 투자를 잘 할 수 있다.
예. 네.
네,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었고, 그다음에 책의 내용은 사실 그거를 찾아가는 방법론적인 거를 정리를 했습니다.
아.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좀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네.
지금 보면은 이제 글로벌 공급망 위기 상황이 좀 계속되고 또 인플레이션 우려도 커지고 있고 또 보면은 이제 주식시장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 틀에서 지금 현재 상황을 어떻게 좀 볼 수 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큰 틀은 사실 지금 한 줄로 요약해봐라 라고 하면 경기가 그 좋은데 나빠질 것에 대한 그 걱정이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든 미국이든 약간 정치적인 이슈들이 같이 결합되면서 올해 연초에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 나오고 테이퍼링 이슈 나오고 그다음에 중국 규제 리스크 나오고 외국인 매도 이렇게 악재들이 계속 시장을 눌렀던 그 과정을 한두 개가 이제 해소되는 과정인데 뭐 중국의 전력 대란이나 뭐 이런 이슈들이 새로 나왔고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새롭게 나오면서 한 뭐 육 개월, 칠 개월 지쳐있는 투심을 새로운 악재가 또 눌러버리니까 지금 최근 뭐 최근 이, 삼 일 놓고 보면 좀 되게 급락장이 나와버렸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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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예, 그래서 그것들이 좀 흔들리는, 흔들게 만드는 장, 지친 투심을 좀 더 더 지치게 만들어버린 장이고, 근데 이제 결국은 이것들은 정치, 제가 좀 전에 기존의 그 경기 피크 아웃 논란에 대해서 정치 이슈가 붙었기 때문에 좀 더 헷갈리게 이제 시장에 빠진 건데, 정치 이슈라는 건 결국은 이제 그 합의를 보면 해소가 되는 것들이거든요.
예, 예, 네, 예, 음,
그래서 그 시간이 조금 지나면 지금의 악재가 또 내년의 기회로 아니면 올해 연말장의 기회로 작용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 기승전 테이퍼링인데 경기가 좋냐 나쁘냐에 대한 판단, 여기에 금리 인상 속도가 같이 붙고, 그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정치 이슈의 그 해결 가능성이 어디까지일까, 예, 그거에 대한 방향성이 지금 주가를 위로 보낼 수 있을 거냐, 아니면 여기서 좀 더 이 구간에서 지금, 어, 약간 하방을 더 다지고 가는 시간이 필요할 거냐, 그 정도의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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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자, 그러면 일단 뭐 중국, 미국 이런 식으로 해서 글로벌 상황을 한번 좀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네.
우선 중국을 보면은 그 탄소 저감 어떤 목표치를 맞추려다 보니까 지방 정부가 무리하게 그 뭐 석탄이라든가 뭐 시멘트 생산을 갖다 뭐 이게 줄여, 줄였고, 또 전력 송전을 또 이제 제한하다 보니까 또 뭐 전력 대란까지 발생하고 뭐 공장 가동도 중단되고 뭐 이런 현상들이 발생됐는데, 이런 현상들이 좀 일시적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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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음.
아니면 좀 더 장기화될 거라고 좀 보세요?
음. 뭐 사실 기간에만 좀 다를 수 있긴 한데 지금 이거는 뭐 일차, 일차적으로는 뭐 일시적일 가능성은 있고, 근데 이게 뭐 일주일 내에 끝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예.
그래도 뭐 한두 달 정도 시간을 끌 수 있지만 이, 그 정도의 기간에서는 일시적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사실 전력 대란이 난 이제 배경을 일단 한번 생각해 보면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중국이 그냥 의도적으로 그렇게 뭐 정책을 쓰다 보니 발생했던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정말 실제 예상 못해서 발생한 것도 있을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첫 번째는 뭐 에너지 전환, 뭐 신재생으로 바꾸려고 하니까 이제 발생했던 거고, 두 번째는 사실 이게 제조업 설비를 갖고 있는 나라로서 글로벌 사실 경기가 좋기 때문에 수요는 사라져, 사, 살고 있는 상황이니까 공장 가동률은 자연스럽게 높은 상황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전력 수요라는 게 계속 높은 레벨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 예, 된 거고, 근데 이, 여기서 예상 못했던 석탄 쇼티지가 이제 발생하는 거죠.
음. 예.
이거는 사실 호주라는 이제 정치적인 이슈가 또 붙으면서 구조적인 거에 약간 정치가 붙어가지고 변동성을 만들어 버리는.
그렇죠. 아. 예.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때문에 전력 대란이 일단은 났는데, 뭐 정책적으로는 사실 중국이 어, 그 동절기 대비해서 에너지 대책 좀 내주면서 석탄 캐파를 좀 늘릴 수 있게 조금 일부적으로 좀 허용을 해주고, 어제 뉴스는 뭐 호주산 하역을 좀 허용했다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있고, 예, 그다음에 내몽고나 뭐 상하이나 닝샤 뭐 이런 지역에서 지방정부 전기요금 인상 허용, 그러니까 요금을 인상하면 공급자들은 더 하려고 할 거니까, 예, 그런 것들을 조금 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음. 아, <laughs> 예. 음. 그렇겠죠. 예.
그래서 정책적으로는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주요 정책은 어쨌든 이렇게 공급 조절을 좀 공급 확대를 내주면서도 어, 좀 과잉 생산되고, 그다음에 필요 없는, 굳이 막 할 필요 없는 그런 전력 송전에 대한 제한을 좀 같이, 어떻게 보면 약간 수요의 억제책이죠.
예. 음.
예, 같이 균형을 계속 잡아가려고 하지만 이게 쉽지 않은 상황. 예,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아. 예.
근데 이게, 음, 단기에는 바로 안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는 이유는 그 석탄 전체 수입에서 중국이 수입하는 양에서 호주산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예. 예. 예.
원래, 원래 그 베이스가 호주는 이십오 퍼센트, 인도네시아에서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가져오고 러시아에서 한 십삼 퍼센트 가져오고 몽골, 뭐 몽골 거 수요를 늘린다 하지만 몽골이 원래 구 퍼센트밖에 안 됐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호주 걸 못 가져오니까 인도네시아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와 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대체제가 없다는 걸 여기서 증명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다 보니 요거 때문에 차질은 좀 발생할 수 있을 거다.
아.
약간 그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전력량 뉴스는 조금 있을 수 있고, 근데 하필 지금 또 동절기 들어가니까, 예, 네, 그래서 일정 시간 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일, 이 주 만에 끝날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정 기간 뭐 좀 보면 그래도 대응이 되면서 시간은 뭐 어쨌든 나중에 혹시나 호주산을 수입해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죠. 음.
이거는. <laughs> 예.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쉽지는 않은 이유지만 뭐 정치적으로 이슈가 있으니까 뭐 이거는 알 수 없죠.
<laughs> 네. 예.
근데 실리를 택하면서 굴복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좀 그 정도의 뉴스는 체크하시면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한두 달은 걸릴 수 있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 지금 중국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원자재 값들이 지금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생산자 물가 지수가 그 보면은 최근 사 개월째 구 퍼센트 이상 굉장히 폭등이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간 적이 과거에 보니까 거의 사례를 찾을 수 없을 정도인데 이 중국에서 생산자 물가 지수가 올라가면은 그 제품 가격에 영향을 미쳐서 전반적인 그 물가 상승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겠습니까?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좀 보세요, 이 상황이?
말씀하신 그 구 퍼센트 후반대라는 숫자가 정말 이천 년 초반에 한 번 있었거든요.
예.
딱 십 퍼센트가 과거 역사치에서 최고치였습니다.
예.
근데 지금 그게 발생했다는 건 그 약간 생각해보면 이천 년 초반에는 중국이 산업재 성-, 성장 시대였고, 예, 그러다 보니까 투자 수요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그런 수요적인 측면에서 commodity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음. 예.
예, 그게 지금 했다면 그럼 지금은 뭘까 생각해보면 좀 전에 그 막 석탄 얘기 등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연장선인데 공급 측면에서 약간 구조조작했던 거랑 그다음에 친환경 전환이 약간 좀 공급 트러블을 만들면서 만들어낸 commodity 인플레이션이다.
예. 음. 예.
그럼 당연히 이거는 제조업 국가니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렇게 보고 있고, 뭐 요것도 사실 석탄이랑 마찬가지로 그 한쪽에서 뭐 다른 걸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각종 에너지 원료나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영향을 줄 거라서 결국은 경기 부양, 그다음에 동절기 난방까지 결합되는 구간까지는 뭐 어느 정도 각오는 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아마 요런 로직으로 뭐 일정 기간 유가랑 이런 것들이 꽤 높을 수 있다라고 설명하시는 이유는 어, 요렇게 구조가 지금 현재 짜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하필 시기도 이제부터는 예, 연말로 들어가기 때문에 추운 동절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cyclical에 대해서 그 원자재 cyclical의 가격의 변동성도 대비해야 되고 이거 관련된 주가의 변동성도 좀 각오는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이 중국에서 발생한 생산자 물가의 상승이 바로 전 세계로 파, 이게 파급 효과가 좀 전이가 되나요?
어, 지금 사실 그 cyclical이라고 하는 것들이 잘 보시면 그 원자재 가격의 상승, 그러면 바로 그냥 제품 가격의 상승으로 연결되고, 그럼 실적이 좋으니까 그 주식들이 바로 또 급등해버리는 그런 현상이 정말 빨리 벌어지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얼마나 빨리 전이 될 거냐에 있어서는 어, 그 정도로 우리가 수, 숫자가, 숫자가 나온다는 건 이미 물동량이 움직였다는 거니까, 예, 그래서 그 속도는 빠를 수 있다.
아. 음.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또 유럽에서도 지금 뭐 연료 부족으로 뭐 천연가스 이런 뭐 이게 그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유럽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네. 유럽은 사실 약간 좀 그 천연가스가 특히나 이제 그 대두가 되면서 더 그랬고, 이유는 여기는 뭐 좀 중국과는 다르게 신재생 정책이 워낙 좀 강했던 이슈가 있는데, 어, 가장 특징적인 게 이제 풍력 발전.
음. 예.
요즘에 뉴스 보시면 이제 바람이 좀 덜 불어서 <laughs> 네, 예, 약간 좀 코미디 같지만, 네, 예, 그러니까 어, 최근 풍력 발전소의 발전량이 감소됐다.
아, 예, 그, 그 뉴스 봤어요. 좀, 좀 황당했습니다, 그것도. <laughs> 예.
왜지 했더니 동결, 동절기 들어가니까 바람량이 줄더라. <laughs> 예, 그래서 에너지 효율이 안 나오니까 어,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정말 안전한가?
예.
그러니까 에너지 공급에 있어서의 안전한가에 대한 의구심이 지금 막 발생한 거죠.
예.
근데 유럽 쪽에서 발전 원별로 그러니까 보면 화석 원료가 이제 한 삼십오 퍼센트대, 그다음에 원자력이 이십오 퍼센트, 그다음에 풍력이 십오입니다.
예. 예.
그리고 기타 재생들이 한 이십오 퍼센트.
음. 예.
이런 과정인데, 유럽이 화석연료를 먼저 떼고 나머지를 떼는 게 아니라 신재생을 먼저 하고 부족분을 화석연료로 돌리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부족량이 발생하니까 화석을 돌려야 되는데 석탄은 안 하고 그나마 깨끗한 거 뭐지?
아. 예. 예.
예, 이게 천연가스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폭등이 나와버리는 이런 게 나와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유럽 쪽은 약간 의미 부여를 하면 신기술이 발생, 발견, 발생했고 그게 신재생이라는 정책적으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우리가 처음 겪는 일, 그러니까 경험하지 못했던 시행착오 정도로 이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음. 예. 예.
이거는 이제부터 우리의 관전 포인트는 그러면 화석 연료의 에너지를 추가적으로 계속 공급해주면서 이 단기간의 위기를 극복해 갈 거냐, 아니면 이런 트러블이 다른 신재생의 추가 투자에 대해서 속도를 더 빨리 붙여버릴 거냐, 요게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 주식시장에서 관전할 때 관전 포인트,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렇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유럽도 정리했으니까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미국은 또 주목되는 거긴 또 소비자 물가 지수가 또 우리가 주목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면 전년 대비 소비자 물가 지수가 계속 한 사 개월째 지금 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고 아직 구월치는 안 나왔지만은 그리고 또 파월 연준 의장도 뭐 인플레이션 장기화된, 장기화될 것에 대한 우려도 표명을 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우선 그러면은 미국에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이유 어디 있다고 좀 볼 수 있을까요?
그거는 사실 정상화인 거죠. Reopening 되고 경제 활동의 정상화로 인해서 어, 미국 씨피아이 구성하는 것 중에 가장 큰 포지션은 음.
예.
주택 가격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집값이 좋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높은 상황이고요.
아, 미국도 저기 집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 게 그게 다 반영이 됐군요.
네. 예, 네, 반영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말하는 씨피아이의 구성의 일 등 항목은 삼십오 퍼센트가 미국 주택 가격입니다. 예, 그 나머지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뭐 신차 가격, 중고차 가격 뭐 이런 것들인데 결국은 에너지, 모빌리티 관련된 것들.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차가 많이 팔리면 당연히 기-, 드라이빙 수요 시즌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요거 같이 하면 차 팔리면서 유가가 수요까지, 휘발유 수요까지 같이 느는 요 비중이 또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거든요.
아,
그러니까 요것들이 좋으니까 자연스럽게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 근데 이제 요것이 이제 저희 상반기를 계속 괴롭혔죠.
예. 아,
전체 글로벌 시장을. 음. 씨피아이가 너무 빨리 오른다, 너무 높다.
예.
근데 어 제가 사실 저는 그런 설명을 드리고 다니는 게 뭐냐면 와이오와이로, 그러니까 전년 대비 물가 상승률은 무조건 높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작년이 안 좋았으니까요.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안 좋았으니까요.
네. 그리고 그거의 가장 큰 변곡점은 이제 오월이 될 거고, 오월 이후로는 좀 감소할 거다였는데 여기서 변수가 생긴 게 아까 에너지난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유가가 안 빠져버렸죠.
음, 예. 예.
유가가 더 옆으로 갔죠. 그래서 저를 포함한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 씨피아이의 전년 대비 변곡점의 고점을 틀렸어요.
예.
다들 오월, 유월 정도로 봤었는데 이게 지금 구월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레벨이 있죠.
아, 예. 더 올라가잖아요, 지금.
그런데 다행인 건 전월 대비는 계속 몇 달째 빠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 말인즉슨 이제 전년 대비는 그럴 수 있다.
아, 네.
병목 현상이랑 그다음 기저효과 이런 것들로 있을 수 있는데 전월 대비는 그래도 계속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전월 대비가 감소됐던 게 아마 유월 정도부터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 미국의 나스닥 주식이 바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에 대해서, 금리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예. 음,
병목 현상이다, 일시적이다라는 게 시장에서 반영했던 거라서 지금 물가가 올라서 그렇게 있는 거는 결국은 뭐 그런 과정들을 계속 거쳤는데 유가는 어쨌든 아직은 계속 좋고 음. 미국이나 유럽도 보시면 저희가 뭐 티비로 다 보시잖아요. 지금 막 스포츠 경기장에 구름 관중들 다 보시듯이 정상화된 모빌리티의 활동이 이제 증거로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발생한 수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구조적인 건 어, 과거에는 유가가 높으면 미국에서 셰일가스 출하량이 되게 높아졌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미국 기업들도 이천십육 년이랑 이천십육 년 한 삼월 정도?
음, 예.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월, 삼월 정도에 유가 쇼크 나는 걸 한번 봤기 때문에 예, 그 추가적인 투자를 제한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막 그런 걸 보니까 그 업자들이 많이 공격적인 투자 안 했던 거죠.
음,
그렇게 그 말인즉슨 공급량이 안 늘고 있었다 건데 하필 요때 친환경 정책이 붙으니까 요 석화를 많이 못 올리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요는 좋은 상황에서 공급 쪽에서는 트러블이 있고, 근데 이제 미국 쪽에서의 출하량, 그 셰일가스 나오는 게 좀 줄어, 그러니까 제한적인데 이 와중에 오펙은 감산을 점점 줄여가긴 하지만 그 감산량을 정말 컨트롤해 가면서 자기들의 꽃놀이패로 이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들이 합쳐져서 에너지 가격이 높게 유지되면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자연스럽게 높아져 보이는, 예, 그런 상황이고, 어, reopening이 돼버려서 고용이 회복됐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럴 수밖에 없겠군요. 예. 예.
미국 자체는. 그러다 보니까 십구 년 대비 가처분 소득이라는 게 회복이 돼버렸고 소득이 회복됐으니 소비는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그런 과정이라 이제부터는 이제 서비스업에서의 물가가 같이 올라오기 시작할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좋아서 발생하는 일인데 작년에 너무 나빴던 거에 대한 기저효과가 너무 높게 보이고 그다음에 에너지 가격이 왜 안 빠지지?
어. 예. 예.
뭐 이런 <laughs> 생각들을 좀 하게 되니까 오히려 좀 리스크로 보이는 그런 국면입니다.
음. 예.
그래서 지금은 사실 레벨이 계속 높다는 건, 그러니까 이, 이런 물가 지표나 그다음에 금리가 상승할 때는 정상적인 경기 수준에 맞는 레벨까지 상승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건 과거에도 항상 그랬습니다.
예.
근데 빨리 오른 이 속도가 문제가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오르면 아마 이런 얘기 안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단기는 너무 급하게 나오니까 혹시 이것 때문에 어, 연준이 금리 인상하는 것을 좀 빨라, 빠르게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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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우려가 있어요.
예, 이게 지금 메커니즘이 이상하게 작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는 안 좋은 것 같고 피크 아웃 같은데 물가가 오르니 어, 일시적이고 병목 현상인 것 같아서 기다려봤는데 유가가 계속 높으니까 어, 시간은 가고 테이퍼링은 하는데 그림은 이걸로 인해서 금리 인상을 또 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시장을 같이 눌러버리는, 예, 그렇게 좀 지금 메커니즘이 작용하고 있는 건데, 미국 모-, 소비자 물가만 놓고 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에너지나 주택가격 상승, 그다음에 저기 공급 쪽에서 오펙 플러스가 약간 지금 꽃놀이패 국면, 그런 것들이 결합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한 단어로 정리해라 그러면 병목 현상이다.
아. 예. 음. 예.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병목현상. 예. 그럼 이런 상황이라고 그러면은 구월 에프오엠씨만 하더라도 그 일단 테이퍼링 뭐 시점은 안 밝혔지만 연내 한다는 의사는 약간 좀 비쳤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네.
그럼 뭐 십일월 에프오엠씨 정도에서는 아마 발표를 하겠네요.
네.
지금.
할 거라고 보고요. 근데 거의 뭐 이제는 했다라고 이제 저희는 인지를 하고 있고, 저는 테이퍼링을 못했으면 오히려 악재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왜냐하면 테이퍼링이라는 게 다들 이제 긴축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비정상적으로 지원해주던 걸 이제 정상화됐으니 줄여가겠다라는 거에 이제 테이퍼링인 거고, 그래서 테이퍼링 했다는 것 자체는 정상화됐다라는 걸 반증하는 거라서 그건 오케이인 거고, 그래서 이까지는 시장에서 pricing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죠. 예.
남은 건 결국은 그러면 테이퍼링 하는데 한 달 반 만에서, 그러니까 에프오엠씨가 한 달 반 만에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간격으로 줄여 나갈 거냐.
음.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내년 연말쯤에 종료되니까 내후년에 이제 금리 인상 가는 사이클로 가지 않겠냐였었는데, 그 최근에 두드러졌던 게 이제 한 달마다 할 수도 있다.
예. 예. 그러니까 내년, 내년 중반에 끝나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네, 끝내겠다 했는데 지난번 이번에 베이지북에서 상반기까지는 종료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이제는 그까지 끝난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연준에서 딱 못 박아 줘버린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해서 불확실성은 이제는 없다. 그래서 십일월 에프오엠씨 때 테이퍼링 선언해도 이슈는 아닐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부터는 그 금리 인상의 시기. 그러니까 결국은 그건 아마 올해 말 십이월 연준에서 나오는 점도표 보고 이제 판단할 것 같고, 이제 그까지, 그때까지 남은, 지금 한 두석 달 남은 이 사이에는 사실 제가 볼 때는 연준의 이벤트는 그렇게 시장에 영향 주진 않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음. 예.
연말에 그 점도표를 확인한 이후로 이제 약간의 방향성을 그걸 보고 저희는 다시 판, 판단을 해야죠.
그렇죠. 예.
예, 속도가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해서. 근데 연준이 아직은 그래도 이 모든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금리 인상은 그래도 뭐 속도는 원래 내 이천이십사 년 정도였다가 이게 이천이십삼 년 말로 당겨졌다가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 중후반으로 지금 당겨지는 과정인데 그거 확인하는 과정은 십이월에 한번 있지 않을까.
음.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과거 사례를 보면은 테이퍼링이 종료된 이후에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좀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예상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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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사실 그게 지금 지수를 누르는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거고, 네.
예. 예.
오히려 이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좋아서 금리 인상을 더 빨리 하는 거 아닌가. 예, 그게 또 시장을 눌러버리는 오히려 역설적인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예. 예.
예.
그리고 또 미국 이슈 관련해 가지고는 최근에 달러가, 미국 달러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아까 처음, 아까 설명하셨던 이제 유가는 그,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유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달러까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 이유가 어디에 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그게 정말 특이하죠. 지금 유가랑 달러 같이 움직이고, 근데 사실 유가가 기름을 달러로 사기 때문에 달러가 오르면 유가는 빠지는 <laughs> 거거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저도 그게 궁금하거든요.
근데, 근데 같이 움직이는 건 달러 강세는 사실 연준이 테이퍼링하고 인상의 가속도가 붙으니까 오히려 달러 강세 요인이 작동을 한 상황인 거고요.
아,
유가의 강세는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약간 시크, 어, 시기적인 그런 수요 강세, 그다음에 공급 조절 이 같이 결합돼서 오히려 강세를 계속 유지시키고 있는 그런 것들이 같이 결합돼서 이번에는 개별적인 이슈가 이제 상관관계를 일으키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서로 따로 같이 조합, 그 강세를 보이는 국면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아,
그래서 사실 달러는 달러가 강세일 때는 미국 중심의 정책만 나와서 오로지 미국 자산만 좋게 만드는 역할 할 때는 또 달러 강세거든요.
음, 네, 예,
그게 이제 트럼프 시대였었죠.
예,
관세 전쟁하고 다 모든 게 이제 인쇼어링 한다 그래가지고 미국 정책, 미국 중심의 정책만 쓸 때는 당연히 그렇게 갔던 거고, 아니면 달러 강세일 때는 글로벌 위기일 때가인데 지금은 그 둘 다 약간 좀 작동하는 국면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달러 자체만 놓고 봐도 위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미국 중심의 정책일 수도 있는데 겨-, 약간 교집합으로 결합된 상황.
그러네요.
네, 유가는 지금 아까 그런 공급 조절 이슈로, 그다음에 시기적인 이슈로 공-, 수요가 타이트한 상황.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 경제학 책에서 나오는 서로 이제 어, 상관관계가 반비례한다가 지금 작동 안 하고 오히려 역상관계가 예, 지금 발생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보통 달러가 강하면은 미국 주식 시장도 강했습니까?
그, 뭐 그게 이제 통화라는 게 사실 그 나라의 경제랑 각종 그런 지표들을 대변하는 거니까 실제 강했었고, 뭐 저희가 최근 한 십 년 동안 미국 중심의 지수 상승을 볼 때도 예, 그런 면에서 미국 기업들의 체력과 경제 체력을 보여줬다는 측면에서 강세를 보였었죠.
과거 사례를 보면은? 예. 예. 음. 예. 네.
상대, 근데 통화라는 건 결국은 상대적인 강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정확하게 표현하면 타 통화 대비 상대 강도 면에서 강세를 보였다.
예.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지난 십 년간을 보면은 이제 저성장 저물가, 특히 이제 저물가 기조를 쭉 이어왔는데, 그게 보면은 각 산업별로 해서 그, 그, 그 공급이 이제 그 분업 체계가 잘 돼 있어가지고 효율적으로 움직여서 이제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가장 큰 게 미중 패권 전쟁 때문에 미국, 중국, 유럽 이렇게 해서 각자의 공급망을 지금 구축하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네. 네. 음, 네. 네. 예.
그렇다면은 당연히 이제 물가, 저기 그 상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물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기존에 십 년 동안 누렸던 저물가가 앞으로는 좀 바, 기조가 바뀐다 이렇게 좀 예상해도 될까요?
음. 네. 네. 음, 지금은 좀 판단하기 애매한 게 아까 계속 나왔던 그 질문들의 요지가 결국은 다 똑같이 인플레냐 아니냐 약간 이런 것들인데, 저는 계속 이게 병목 현상과 일시적이고 아, 그, 크로, 트, 아, 공급 트러블이 약간 좀 섞인 거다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뭐 연준도 사실 그것 때문에 금리 인상을 지금 빨리 안 하는 거거든요.
음, 예. <laughs> 예. 예, 예.
왜냐하면 계속 확인하고 싶은 과정을 거칠 거고, 예, 그래서 연준도 계속 뭐 삼월달 에프오엠씨 때는 너무 좋은 그 경제 지표를 보고 아, 우리 테이퍼링 바로 해야 될지도 몰라 라고 했다가 오월, 유월 보니까 아, 좀 더 볼게, 좀 더 볼게 이렇게 가듯이 지금도 저희는 그 과정을 거칠 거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과거의 인플레가 지금 바로 똑같이 적용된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좀 계속 생물같이 움직이니까 좀 상황을 보면서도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보니까.
주식이 정말 내 맘대로 왜 안 되지?
예.
라고 하는 건 결국 이게 생물체처럼 움직이거든요.
예.
그래서 딱 그 표현이 정말 정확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천사 년, 십 년의 사례가 어, 반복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정점 찍었다 해서 이제 주식을 버려버리면 지금 최근에도 보시겠지만 시장이 아무리 안 좋아도 이차 전지는 주식이 오르고 미디어 엔터 컨텐츠 주식도 더 오르고 뭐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음. 예. 예.